이재명 정부의 청와대 복귀가 본격화되면서 경호 인프라 재구축이 시작됐습니다. 대통령 경호처와 서울경찰청 백일경비단 일부 인력이 이달 초부터 청와대 경호동에 재입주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백일경비단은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 안팎의 경호경비를 담당하는 경찰 지원부대입니다. 청와대는 과거 국가중요시설 가급으로 경호처와 경찰, 군이 삼중 경호를 하던 최고 보안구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의 용산 이전으로 일반에 개방되며 중요시설에서 해제됐습니다. 새 정부의 복귀 결정에 따라 이달부터 다시 중요시설로 지정됐고 경호처 경호구역에도 포함됐습니다. 파견팀은 방문객 검문과 안내는 물론 경호경비 시설 상태를 점검하고 전반적인 보안 계획 수립에 착수했습니다. 일반 개방 기간 동안 일부 경호시설은 철거된 상태여서 과거 계획과는 다른 보안 체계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또 대선 공약에 따라 경호 지원부대 일부를 감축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반기 청와대 복귀 과정에서 백일단과 이백이 경비단 인력이 조정될 전망입니다. 경호처는 복귀 후 연풍문 등 안내소 주변 경비를 방호관이 맡도록 할 계획입니다. 방호관은 주로 퇴임 대통령 사저 경비를 맡는 직렬입니다. 삼 년 만에 청와대 복귀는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국가 최고 권력 공간의 보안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